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봄비가 내려 곡식을 기름지게 한다는 봄의 마지막 절기 곡우입니다. 비 소식은 없었지만 무르익은 봄 기운에 모처럼 주말 상춘객들은 북적였습니다. 이제부터 봄축제가 이어집니다. 현지호 기자입니다.
끝없이 바닷물을 빠져나오는 다시마 줄기. 그만 가져가라는 안내방송도 무시하고 수십 명이 달려들어 꾸역꾸역 다시마를 눌러 담습니다. 기장군 이동항에서 미역 다시마 축제가 열렸습니다.
날씨도 너무 좋고 또 이렇게 행사장에 사람들도 이렇게 많이 오시니까 주말 분위기도 나고 참 좋습니다.
완연한 봄 기운에 옷차림도 한결 가벼워졌습니다. 맑고 따뜻한 봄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면서 부산 곳곳은 나들이 나온 사람들로 가득 찼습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은 18.2도, 내일은 20도까지 올라 오늘보다 더 포근하겠습니다.
네, 기온은 지금 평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은 수준이 계속해서 이어질 것으로 일단 보고 있습니다.
성큼 다가온 봄 기운에 다음 주부턴 봄 축제가 이어집니다. 광안리 어방축제와 감천문화마을 골목축제, 기장 멸치축제가 동시에 열리고 부산 연등축제와 금정산성축제, 원도심 골목길 축제, 부산항축제가 5월까지 부산의 봄을 더욱 풍성하게 할 예정입니다. MBC 뉴스 현지호입니다.
오늘 낮 12시 40분쯤 기장군 항리항 앞바다 4km 해상에서 4명의 승선원을 태우고 이동하던 5톤 어선이 2명이 탄 29톤 예인선과 충돌했습니다. 이 사고로 어선에 타고 있던 58살 이모 씨 등 2명이 다쳐 병원으로 이송됐으며 두 선박의 일부가 부서졌습니다. 해경은 술을 마신 사람은 없었던 것을 확인하고 승선원 등을 상대로 정확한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광안리 해수욕장이 장애인을 위한 배리어프리 해수욕장으로 탈바꿈합니다. 수영구청은 무장애 해수욕장 국민 디자인단을 꾸려 광안리 해수욕장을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